샬롬, 지구촌 열방을 위해 함께하는 중보기도입니다. 오늘은 한반도의 안보와 평화를 위한 균형에 대해 나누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현재 한반도는 안보와 외교가 복잡하게 얽힌 전환점에 놓였습니다. 한미일은 제주 남쪽에서 3국이 첫 합동공중훈련을 실시하며 북핵 위협에 공동 대응하는 안보 공조를 강화했습니다. 동시에 한국 정부는 남북 간 긴장 완화를 위해 DMZ 확성기 심리전 방송을 전격 중단했는데요. 북한도 이에 맞춰 방송을 멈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북한은 러시아와의 군사협력을 확대하며 지뢰 제거 인력과 건설 노동자를 파견하려 하고 있어 국제사회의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반도는 군사적 긴장, 외교적 유화, 지정학적 재편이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복합적 상황에 있습니다. 이 갈등과 경쟁의 한가운데서도 오해와 충돌이 아닌 이해와 상생을 위한 대화의 길이 열리게 되길 바랍니다. 이제 한반도의 안보와 평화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한미일과 북러 간 군사적 긴장이 격화되는 이때 오해와 대결이 아닌 대화와 협력을 통한 평화의 길이 열리도록 관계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평화가 한반도에 임하여 무력 충돌이 아닌 상생의 해법을 찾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평화의 주님, 한국 정부가 지혜롭게 안보와 평화를 조화롭게 이끌며 남북 간의 긴장을 완화하는 중재자 역할을 잘 감당하며 또한 한국교회가 분열이 아닌 연합과 중보로 민족의 회복과 평화를 위한 영적 등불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북한이 핵과 대결의 길이 아닌 생명과 공존의 길로 방향을 전환하도록 다스려 주시고 지도자들이 진정으로 민족과 인류의 미래를 생각하며 국제사회와 협력하고 국민의 생명을 존중하는 정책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